자, 구토PL 펀딩 부탁드릴게요.
야, 윤중이 왔니?
어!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윤중이 멸망전 우승 잘 봤다 형님.
저? 아니, 저보다 형님이신가요?
예?
윤중 오빠는 몇 살이죠?
저 32살입니다. 32살.
성하네, 형.
윤중이 형 죄송해요.
뭐?
어?
왜?
아니, 나보다 형 아니야?
32.
89년생이라는데?
아, 맞습니다. 네, 윤중입니다.
아, 랜디 형님. 아, 왜 또 장난치세요?
네.
아, 좀 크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들어왔나요?
한번 더. 아, 뚜바님도 안녕하세요. 아, 뚜바님 저기 다른 방송에서 좀 제가 몰래 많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요?
예. 예, 그, 또, 좀, 예.
아,
말 편한,
한 명 없다, 한 명.
한 명 누구지? 한 명 누구지?
안 들어온 사람 누구지?
저요, 저.
옵저버 누르시면 되는데.
아, 너보단 잘 알겠지. 또 봐봐. 프로게이머한테. 아니, 점중이한테 옵저버 드립 치고 있네. 야,
<laughs>
10초 세고. 아, 나 떨려. 어떡하지?
아, 뚜바씨 게임 하는 거예요?
아,
화이팅, 화이팅, 뚜벅이 화이팅!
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근데 똥설사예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오케이.
윤중 오빠가 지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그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되네.
아니 그러면 그냥 사기 빌드 있잖아, 윤중아.
아.
더블 넥서스 해. 그러고 사기잖아, 프로토스 그거.
음.
<laughs> 아니, 형님.
그거 하면 되지.
테란 배럭 더블 하면 되잖아요.
아, 무슨 말씀입니까? 테라 그거 못 막아. 그거 개사기잖아요. 그거 더블 넥서스. 아니, 마토씨라 그럼 뜨면 누가 이기나요?
저는 거의 마토한테 다 졌어요.
어?
약간 테란이 프로토스 이기기가 어렵더라고요.
오세블리씨는요, 그러면?
오세블리 언니는 그래도 그나마 한 제가 6대 4로?
오, 오, 오.
4, 4, 제가 4. 4, 4, 제가 4. 제가 4요.
아,
덕후.
베스트 러커?
야! 근데 대박이 뭔지 아냐? 토마토 씨발 가스도 안 찍고 저거 지었어. dragoon 뽑는 거.
오.
저는 dragoon 안 뽑히거든?
근데 입구를 좀 신기하게 막는 것 같은데.
좋아요. 지금까지.
누가 테란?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 어떻게 나가요? 이거 이렇게 막는 거 아닌데? 안 되지.
서플이 위쪽으로 두 개가 돼야 돼.
진짜 아까부터 얘는 진짜.
야, 이거 안 막히는구나.
예, 형, 이게 서플 쪽 위로 두 개가 돼.
진짜 역겹다 또 봐. 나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아.
입구도, 아니, 어떻게 입구도 못 막냐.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저기 그
와.
근데 이렇게 플레이한다? 종족 변경해야죠.
응. 아니, 테란 초보가 입구도 못 막는데 이거 때려쳐야죠.
프로토스는 입구 안 막아도 되잖아요, 윤중씨. 맞죠?
프로토스 이거 안 막아도 돼요. 그렇죠.
이게 힘들어요. zealot 한 마리 오면 마린 31대 때려야 된다.
아이고.
아, 근데 형님, 씨.
<laughs> 아니, 왜요?
아니,
근데 7분인데 원팩에다가 아무것도 안 만들고 <laughs> 이거 창조하고 있어요, 게임을.
<laughs> 대체 근데 뭘 움직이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네.
뭐 하고 있는 거야? 가스도 안 됐지, 팩토리도 안 들리지, 또 서플라이 늘리는 것도 아니지. 뭐 하는 거지? 이미
야, 이게 스타가 잘못된 게 덕후 이제 보는 눈 잃었다고 그냥 이제 와, 이제 프로게이머네, 그냥.
근데 덕후 이따가 게임하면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네.
뭐 비슷하지 않을까?
<laughs> 무슨
아,
덕후 거랑 비슷하죠?
소리예요? 아,
이렇게 느린가요? 토스 지금 6게이트에 아비터까지 올라가고 9시 올라갔는데 테란 지금 팩트 두 개밖에 없는데?
근데 그냥 이 정도 경기력이면 그냥 오면 욕을 하자. 아, 얘 지금 얼굴 믿고 게임하는 스타일이네. 아, 나 이런 스타일 싫어하는.
그니까요.
어?
마콜?
근데 움직인다, 움직였다.
리콜?
봤으려나? 마인에 찍혔는데?
근데 한 명이 좀 어차피 골리앗 엄청
아이,
아,
많은데.
근데 골리앗 어디 갔어?
근데 골리앗 위치가 씨발 왜 이래?
아, 골리앗 뭐야?
아, 제발, 제발. 아,
아, 이거 거의, 아, 이거
아, 여기다 떨굴 것 같은데. 아니, 아!
아, 진짜 이게 뭐야?
뚝딱 아니야. 아!
구석에 박혀서 뭐 하는 거야?
제발 골리앗 반응 못해라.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스캔!
야, 내,
스캔!
아, 역시.
스캔! 썼어! 아, 셋이 어떻게 다 찍었는데?
근데 나쁘지 않아. 와.
3-3업 찍었어? 몰라. 아니, 이거 한번 취소하고 천천히 먹어보자. 3-3업 찍었거든?
그렇지, 어쩌, 그냥 취소를 해.
취소 못할걸요?
취소를 해, 뚜바바.
취소할 정신이 없을걸요?
취소를 하라고!
뚜밥님! 아.
이미 얘 멘탈이 나갔어요.
아니, 이거 약간 우세가 아니라 많이 우세한데?
뚜바바, 아니, 뚜바, 너,
아, 뚜밥씨 제발.
얘 뭐 장 보러 갔냐? 왜 안 움직여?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니, 셋이를 먹으라고, 뚜밥씨!
뭔데?
의 느낌이 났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아, 스타 한 명이 떠나가네요.
아, 뚜밥씨 스타 손절.
아,
이러면 스타가 뚜밥을 버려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정도 실력이면 스타한테 미안해야 돼요.
이 정도는.
와서 아쉬운 척하면 그냥 쌍욕 날릴게요. 야, 뚜바바.
네.
<laughs>
야, 아, 너 스타란 게임이 뭔지 모르냐? 아, 너는 근데 진짜로 내가 옆에서 알려줘야겠다.
진짜 뽑아봐.
어! 뭐야? 이것도 무슨
어?
<laughs> 아니,
스토리야, 씨발. 아니, 왜 스토리가.
랜딩 오빠.
테란이니까. 랜디 스타스크로 한번 들어와 봐야겠네? 아, 안 되겠다. 그래도 근데 덕구가 진짜 착한 게 뚜밥이 진짜 칭찬하면서 언니 할 수 있어 이러면서 내가 응원만 하더라.
계속 그러더라.
야, 근데 뚜밥이 보면 진짜 다시 보기면 눈물 흘릴걸?
그래, 또 봐봐. 어? 그냥 넌 연습 부족이야.
옛날 자기 모습 보는 것 같다면서.
또 봐봐. 어?
<laughs> 야, 스포족이야?
괜찮아, 뚜밥아.
나도 괜찮아. 근데 기대는 별로 안 했어. 어차피 윤중 오빠가 이겨줄 거야.
뒤에서 이겨줄게. 걱정하지 마. 뒤에서 이겨줄게.
아니 잠깐만, 덕구야, 내가 이겨준다고 하는 게 내가 두 번째 경기인데.
<laughs>
어?
제가 이겨드릴게요, 제가.
화이팅!
예. 뚜밥이 그 응원 듣고 싶네요.
뭐야?
뚜밥씨?
화이팅! 오빠 화이팅!
야, 존나
<laughs>
오빠 화이팅!
힘낸다.
윤중 오빠 화이팅 이겨주.
어?
가세요 빨리. 맨날.
또바 화이팅! 또바 화이팅! 울지마 울지마. 뒤에서 이겨줄게요.
나도 울지 마. 나는 맨날 졌어. 아유.
덕구씨, 근데 당신 제일 많이 운다고 하시는데요? 시청자분들이?
저요? 아니, 나 그렇게 많이 안 온 것 같은데.
아, 근데 많이 운다는데 뭐. 증인들이 뭐 수천 명이 있는데.
응? <laughs> 아,
아, 맨날 지고 울었다고? 승부욕이 강하네, 덕구가.
응.
맞죠?
스타가 승부욕 없이 어떻게 합니까?
야.
승부욕으로 버티는 거지.
아, 저도 울었어요. 저는 프로게이머 때 울었어요. 예선 뚫고. 아, 인정하겠습니다.
오,
예선 뚫고 울었어요. 남들 우승하고 울 때 저는 예선 뚫고 울었습니다. 그때.
내가 알아서 해.
아니, 눈길이 이 사람은 나랑 똑같이 하는데?
묻지 마. 응?
아니, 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게임하냐? 5팩 타이밍인데 지금 간다.
헐.
근데 이게 가능성이 완전 없진 않아. 이게 지금 인구 차이는 어차피 일꾼 차이고. 아, 근데 이렇게 vulture 잘리면 안 돼. vulture 잘리면 안 돼!
음. 아, 제발, 제발.
아, 창창 올라가야 올라가야 돼.
같이, 같이, 같이.
그렇지, 시즈 모드 하면서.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좀 밀리기 때문에 리버 나오기 전에.
아, 제발. Vulture. 아, 왜 이렇게 vulture 혼자가, 혼자가.
vulture 이러면 안 돼. vulture 이러면 안 돼. vulture 이러면 안 돼.
어,
와, 정신 못 차리는데? 정신 못 차리는데?
아니, vulture를 이러면 안 된다고! 아! 터렛 지어! 하나. 아니, 시즈 모드 해야 돼.
으, 리버 나왔다.
많이.
어, 터렛 지어요. 터렛 짓는다.
때려지잖아, 탱크가. 그렇지, 두 개. 그렇지.
어, 이거 리버 나왔나? 셔틀 왜 들고 있지?
나이스! 마인 쪽에 안 내렸다, 다행히. 와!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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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마인 쪽에 내렸으면 게임 끝났는데.
오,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잡았잖아. 이러면 다시 가면 되는 건가요?
어, 리버, 리버.
아니, 아니, 침착하게, 침착하게. 천천히 해야 돼. 지금 아직 리버 살아있어서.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리버 살아있어요?
지금 리버 살아있어. zealot만 잡히고 리버 살아있어.
아, 헐.
아, 탱크 하나만 너무 앞에 가있는데? 마인 터져라. 뒤쪽으로 좀 빼고, 유닛. 약간 이거 약간 조기석식.
아,
그렇지. 탱크 하나 주고 갉아먹기인데. 잘하고 있어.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
제발, 제발,
오, 오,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
제발, 제발, 랜딩, 랜딩.
오, 오, 제발.
탱크 고치고. 그렇지. 낚아먹기 좀 하는데? 플레이가? 터렛 지어야 돼. 앞에 쪽에.
나이스.
앞쪽에 터렛 지어야 돼. SCV 더 오고. SCV 더 보내고. 일꾼 찍을 때가 아니야. 지금 우리 막아야 돼. 팩토리 다 돌리면서. 뭐해, 일꾼을 왜 찍어? armory 왜 지어, 이 씨발. 아니, 유닛 찍고 다 땡기라고. 왜 뒤를 보고 있어? 뚫리면 져!
<laughs> 아니, 오빠, 윤주 오빠 아까 전판 어떻게 참았어요?
아, 예.
다른 사람인데? 아니,
아,
아, 잘하고 있는데. 나이스! 잠깐만, 몰라, 이거, 씨발!
아니, 눌러줬는데?
위쪽에 많이 막아봐! 아, 진짜.
어,
아, 진짜 몰라. 이거 이길 수 있어. 난 이긴 것 같아. 팩토리에서 유닛만 찍으면 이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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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이겼어.
와, 이걸 투발수로 한다고?
아, 진짜 이겼어, 이거. 아, 진짜 이겼어, 이거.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 이긴 거야?
진짜 이겼어.
아, 대박.
아, 나 내가 봤을 때 이겼어.
어, 제발. 아, 랜딩님, 제발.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겼어. 진짜로 천천히만 하면. 너무 급한데?
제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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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천히.
너무 급한데, 마음이?
무리하지 마!
너무 급한데? 조금만 천천히. 그렇지! 앞에 탱크 못 잡았다. 나이스! 상대 당황했다!
제발, 일단, 아니, 병력 좀 모아서.
아,
아, 진짜 괜찮아. 이거 진짜 유리해. 제발! 일꾼 찍지 말고 유닛만 찍어, 계속!
대박, 대박, 대박. 제발, 병력 좀 후속, 후속.
후속만, 후속만! vulture 다 땡겨!
어,
진짜 이겼어. 투혼이 이게 좋아. 타이밍 좋아.
어, 어.
와.
투혼은 타이밍이 좋아. 투혼이 왜 테란이 좋냐? 이게 좋아서 그런 거야. 이런 타이밍이 좋아서.
리버 온다, 리버 온다, 리버 온다.
이거 어차피 앞에 one tech만 제거할 수 있을 거야.
아, 리버 아니네?
자리가 테란이 좋아서.
zealot밖에 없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vulture 뒤에 vulture 있을 텐데?
아, 이거 좀 아닌데?
뒤에 유닛 좀 땡겨봐. 아이, 이거 테란 이긴 싸움이야, 진짜로.
제발.
아, 이겼다고 테란은. 야, 이겼다고.
와!
야, 이겼다. 소리 질러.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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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발 컨트롤만 좀만 더. 컨트롤 좀만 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컨트롤 좀만 더.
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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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긴 거예요?
잠깐만, 병력, 병력,
이긴 거예요?
나는 이겼다고 생각하고 너 지금 벌써, 아니, 앞마당에 마인이 바뀌었잖아.
병력 더 있나?
벌써 들어가서 이겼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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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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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와, 랜딩 존나 잘한다.
오, 여기 발견.
이걸 이긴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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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간 랜딩.
오.
어, 어, 어,
와, 랜딩 씨발.
와, 밴드 오빠 보여줘.
어, 우리 팀 만세. 아,
랜딩업.
나이스.
뚜바님,
우와.
오.
랜딩님 오시면 또 그 귀여운 말투로 또 칭찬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빠 멋있다고, 어? 애교 부려야겠는걸? 뚜바바 네가 해줘.
오케이.
<laughs> 아, 너 역효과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네 애교를 보고 듣고 싶어 할 거야.
저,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면 역효과 나는 거 아니야. 난 이따 치고 있을게.
아, 역효과 왜나?
아니야.
아까 분명히 지금.
난 이따 치고 있.
아니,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아까 그 44 보였는데 랜딩씨가.
너가 해줘야지. 나 병력 좀 빨리 빨리 빨리
와, 대박, 미쳤다.
아니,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겼어.
잠깐만, 이긴
와, 와, 존나
이거 절대 안 돌려.
거 맞아
멋있어.
걱정하지 마.
이거?
이거 절대 안 돌려.
와, 테란이 미래다.
와! 역시 테란이! 역시 테란이지. 이럴 때 세요, 테란이. 그러니까 이걸 할 줄 알면은 다 이길 거야.
아니, 그 앞에.
이거 타이밍만 할 줄 알면. 이게 진짜 타이밍 러쉬 많이 들어보는 봤지?
와, 타이밍 러쉬 진짜.
네.
네, 들어는 봤는데.
이게 이것만 할 줄 알면 투혼에선 토스 다 이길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것만 할 줄 알면.
아, 아, 나도 그럼 마토 상대로 옛날 이거 연습해야겠다.
이것만 연습해도 돼. 다른 운영 연습 안 하고. 이것만 연습해도 돼.
진짜요?
그 정도로 좋은 빌드야, 투혼에선.
아,
어차피 투혼밖에 안 하거든?
와, 네.
여러분들은.
예, 나이스. 어.
그렇지!
오,
나이스 랜딩! 씨발, 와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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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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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경기에서 강한 남자 랜디! 보여줬나? 봤나? 이거 아니겠어! 형님들이 다 진다고 밸런스 안 깨진다고 했던 룬길 잡았습니다. 랜딩이가 별풍 내놔.
랜딩님 오셨어요, 랜딩 형님?
네.
아이고, 랜딩 형님!
갔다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랜딩아!
진짜로. 것 같아요.
윤중아, 진짜 너의 그 어깨를 낮춰주고 싶었다.
진짜 너무 멋있어. 와, 와, 진짜.
아니, 랜딩 형, 뚜밥님이 감동했어.
와,
형 진짜 개 지렸대. 반했어, 지금.
존나 멋있었어요, 진짜로.
너무 멋있었대. 와, 지렸대.
그러면 뚜바바 한마디만 해도 돼?
네.
사귈래?
아! 미친놈이다, 미친놈.
언제 사귀겠어? 그러면 이런 거 언제 하겠어?
<laughs>
아니, 아니 언제 하겠어 그러면?
아니, 형님,
이게, 아니,
이런 거라도 해봐야.